오늘은 그들을 잊지 마세요, 그들을 잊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 본문의 요점부터 말씀드리면 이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빚진 자, 우리는 모두 다 빚진 자입니다. 빚진 자, 이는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꼭 갚아야 할 것이 있다는 뜻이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께 큰 빚을 졌어요. 이 빚은 평생 갚아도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도저히 영원히 갚을 수 없는 깊은 영적 부채입니다. 바로 우리의 구원이죠. 죄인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 그분께서 못 박히셔야 했던 그 나무, 그 십자가는 바로 내가 그 자리에서 못 박혀야 했던 죄인의 자리, 곧 나의 자리였습니다. 또한 그분이 받으셨던 고난은 바로 죄인으로서의 내가 마땅히 받아야 했던 그 고난입니다. 그분이 고난 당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 용서함 받았습니다. 달리 말해서 그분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 죄인이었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에 안착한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평생 그리고 영원히 갚지 못할 큰 빚을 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의 은덕입니다. 그리스도의 무한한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두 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빚진 자, 빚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생 그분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 그분께 빚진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분의 생명과 그분의 몫까지 우리의 남은 인생을 채우며 열심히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달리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주님께 빚진 마음을 갖고 평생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빚진 자의 인생, 빚진 자의 인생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주님이신 예수께만 빚진 자일 뿐 아니라 또 다른 한 무리에게 빚진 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입니다.
우리가 왜 그들에게 빚진 자이며 그들을 향한 빚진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한 범죄로 인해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았기 때문이죠. 로마서 11장 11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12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다. 이스라엘의 한 범죄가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시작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한 범죄가 세상의 풍성함을 가져다 주는 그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들의 한 범죄는 무엇일까요? 그 한 범죄는 바로 그들의 메시아, 그들의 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것이죠. 이에 대하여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죠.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증거하시죠. 그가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왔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 그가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왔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 더욱이 그의 백성들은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요한복음 19장 6절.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선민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인 그들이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요한복음 19장 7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유대인이었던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이처럼 성경이 선명하고 명확하게 증거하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창세전에 그리스도를 택하시고 예정하시며 구약시대부터 줄곧 이분에 대하여 예언하고 소개하고 증거했지만 그들은 이 모든 것을 거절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예수님만 거절한 것이 아니라 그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까지 모두 다 거절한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고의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거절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 주어지게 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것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인들에게 빚진 자입니다. 복음에 대한 그들의 거절이 이방인을 향한 복음에 대한 승인이 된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 빚진 마음을 갖고 동시에 그들을 향한 연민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그들을 향한 소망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속히 회개하고 복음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을 향한 우리의 빚진 자의 마음, 올바른 태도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적인 요점은 이방인인 사도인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이방인을 향하여 호소하는 부탁의 말씀입니다. 이방인 여러분, 그들을 잊지 마세요. 이방인 여러분, 그들을 잊지 마세요. 본문을 다시 한번 볼까요? 로마서 11장 13절 15절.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이 본문 내용만 보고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본문 어디에 그들을 잊지 말아달라는 말이 나오냐? 본문 그 어디에 그들을 잊지 말아달라는 말이 나오냐? 그렇죠?
그렇습니다. 본문 내용상 그 어디에도 그런 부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내용 가운데서 그 주제를 찾을 수는 없지만 이 본문이 위치한 문맥 안에서 그 주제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도 바울은 바로 앞절까지 미래의 어느 날에 일어날 하나님의 큰 계획인 비밀에 관하여 예언했어요. 그것을 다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버림받았다. 하나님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써 그들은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에서 단절되어 하나님의 약속에서 버림받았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된 까닭은 그 상태는 하나님의 뜻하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한시적으로 한동안만 그렇게 되었다. 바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받을 때까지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가 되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쯤 버림받았던 그들에게 다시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되고 그때 충만한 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온다. 이로 말미암아 세상은 이스라엘의 회심을 통하여 지금보다 더 크고 풍성하며 융성한 축복과 번영을 그들과 더불어 함께 누릴 것이다 하는 사도 바울의 예언이 있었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로마서 11장 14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의 전체 뜻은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서 열심히 하는 까닭은 내 골육 중에서 그 중에 얼마라도 구원받게 하려 함이다. 달리 말해서 이 말씀의 요점은 앞으로 언젠가 그렇게 될 것이지만 지금은 아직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단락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로마서 11장 17절 18절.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이 구절들의 전체적인 맥락의 요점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방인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도대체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방인과 이스라엘은 이제 복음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이방인과 이스라엘은 복음 안에서 한 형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돌감람나무였지만 원래의 참 감람나무의 몇몇 가지들이 꺾이고 버려져 그 원래의 가지 대신에 그 자리에 돌감람나무인 우리가 접붙임 바 된 것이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서 몇몇 추방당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합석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원래의 참 감람나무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뼈를 깎는 고통이며 아픔입니다. 그러나 원래의 돌 감람나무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감사요, 은혜입니다. 달리 말해서 누군가의 고통이 나에게 기쁨이 되었고 누군가의 희생이 나에게 은혜가 된 것이죠. 고통을 당하고 희생을 당한 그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민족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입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이방인의 사도는 속눈물을 삼키며 이방인들에게 호소하는 것이죠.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 담긴 이면적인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를 얻은 하나님의 이 화목은 이스라엘의 뼈를 깎는 고통을 통해 얻은 것이다. 그들이 고통을 당하면 당할수록 세상은 하나님과 더욱더 화목하게 되고 세상은 더욱더 풍성해진다. 따라서 너희는 그들을 잊지 말아다오. 너희는 그들의 고통을 잊지 말아다오. 하고 이방인의 사도인 사도 바울께서 이방인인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우리가 접붙임을 통하여 참감람나무와 하나된 돌감람나무이지만 이제부터는 참감람나무인 그들과 하나가 되어 한 운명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그들은 남이 아니라 우리의 형제요, 우리의 혈육입니다. 그들의 고통과 아픔은 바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의 빚진 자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들에 대하여 은혜의 빚진 자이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그들을 가슴에 품고 그들을 위해 간절한 소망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속히 주님께 돌아오기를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에 비친 그들을 향한 우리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그들을 잊지 마세요, 그들을 잊지 마세요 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이 보내신 복음이자 그 복음의 내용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한 그들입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언약 밖의 백성이었던 이방인에게로 흘러왔습니다. 그들의 거절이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의 출발점이 되었죠. 그들의 고통이 우리의 기쁨을 낳았고 그들의 버림받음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우리는 그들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미안함 가득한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져야 합니다. 그들에게 은혜에 빚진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그들 덕분에 그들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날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들 모두가 복음으로 돌아오는 그날을 소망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한 복음 안에서, 한 믿음 안에서, 한 성령을 통하여 한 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함께 드리는 그날을 꿈꾸며 소망하며 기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우리의 소망의 서사시를 읊조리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33편 1절 3절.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헬몬의 이슬이 시온산에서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